Grammar one hundred thirty-three. It is not until that. 음, It is not until that은요. 음, 여러분 교재를 보면 백오십 쪽이에요. It that 강조용법의 변형 구문 중 하나라고 나와요. 그리고 기본적인 의미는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 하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. I didn't realize, 나는 깨닫지 못했어. I had left my phone. 내가 내 전화를 음, 놓고 왔다는 걸. In the bus. 버스 안에. Until I got home. 내가 집에 올 때까지 이 부분을 강조할 거예요. It was not until I got home. 내가 집에 올 때까지는 아니었어. 뭘? That I realized. 내가 깨달은 게 집에 올 때까지는 아니었단 얘기죠. 뭘 깨달았는데? I had left my phone in the bus. 이거를요. 그럼 해석을 할 때는 어, 내가 집에 오고 나서야 비로소 나는 깨달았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게 돼요. 집에 오고 나서야 깨달았다. 집에 올 때까지는 깨닫지 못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다른 예문을 볼게요. I didn't hear the news. 난 뉴스를 못 봤는데 until this morning. 오늘 아침까지 못 봤어. It was not until this morning. 오늘 아침까지는 아니었어. 그러니까 오늘 아침이 되어서야 비로소 that I heard the news. 난 뉴스를 들었어. 그리고 여러분 교재를 보면요. 음, 이 구문이 not until 이라는 구문과 같다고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이 not until의 부정어구가 도치되는 것에 대해서는 포인트 백팔십오 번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이 not until 이라는 부분은요. 부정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주어 동사가 도치돼요. 하지만 it이나 that 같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아니어서 모두 다 한 문장으로 만들어 주거든요. 그래서 not until this morning 수식어구를 붙이고요. 오늘 아침까지는 아닌. 뭐가 아닌? Did I real, did I hear? 내가 들은 게 아니야. The news를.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 하면 I didn't hear the news until this morning이지만 not과 until을 같이 앞으로 도, 보내서 강조를 하고 동사와 주어를 도치시키는 거죠. 이 부분에 대해서는 Grammar Point 백팔십오 참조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일 퍼센트 쌤이었습니다.